네, 계속해서 말씀에 우리 삶을 비춰보는 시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님께 맞춰가는 아름다운 조율의 시간입니다. 한낮의 큐티 이어가죠. 동서대학교 교목 최민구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오늘 비가 내리고 있던데요. <laughs>
네, 비가 내리고 9월 1일이고.
예, 9월의 첫날, 이 비가 가을비인가요?
네, 가을비죠.
<laughs> 예.
네. 아니, 어제 저녁에 그 저희 이제 냉정골 위에 이제 아파트에 있는데 사는데 잠잘라고 창문을 열고 자려니까 춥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이게 아침 저녁으로는 아, 가을이 이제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네.
<laughs> 예, 또 한낮에는 습한 기운과 함께 날씨 또, 예, 덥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덥기도 하고 아직은. 네.
어쨌든 가을을 좀 재촉하는, 봄을 재촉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오늘 내리고 있는데 또 가을 맞이를 잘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시간 또 저희가 9월 1일 첫날, 또 오늘 말씀 본문이 바뀌었거든요.
음.
어떤 말씀으로 말씀의 은혜 나눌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 시간 고신 총회교육원에서 펴내는 월간 복 있는 사람 교재로 함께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지혜자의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란 제목이고요. 말씀은 잠언 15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네, 오늘 묵상노트 사람의 말은 마음과 연결돼 있습니다. 마음에 쌓인 것이 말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합니다. 반면 미련한 자의 말은 미련한 것을 쏟아붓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목사님, 오늘 제가 9월의 첫날 말씀 본문이 바뀌었습니다 했는데 이번 한 달 잠언 말씀 나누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잠언은 일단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이제 영어로는 Proverbs, 뭐 이제 속담이라는 뜻이 있고, 근데 이제 원어 우리가 이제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조금 이렇게 살펴보면 의미가 조금 이제 아, 이런 의미구나 하는 게 있어요.
네.
헬라어로는 이제 παροιμίαι Σαλομῶντος, 그러니까 솔로몬의 비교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솔로몬의 비교. 네.
네, 그리고 히브리어로도 볼 때 마샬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마샬의 뜻이 또 사실 우리나라 단어로는 명확하게 번역되기가 좀 어려운 단어인데 조금 이렇게 뭐 대충 하자면 이것도 비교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잠언은 비교하는 이야기다.
네.
무슨 말인지 감이 오시죠?
네.
네.
<laughs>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한 문장 1절에서도 유순한 대답은 하고 그 뒤에 과격한 말은 이렇게 나와요.
네.
또 2절에서도 지혜 있는 자의 혀는 하고 또 그 다음에 미련한 자의 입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네. 네네.
그러니까 문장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비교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게 이 잠언의 특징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비교해서 알려주니까 또 성도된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고 미련한 자는 어떤 자며 과격한 말을 하는 자는 어떤 자고 유순한 대답을 하는 사람은 어떤 자인가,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비교해서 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또 어떤 길을 가야 되는가가 더욱더 분명해지는 것 같아서 차라리 이렇게 직설적으로 <laughs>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오히려 깨닫는 데 더 도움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잠언은 한 문장 안에 그 비교를 담아놓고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보여주면서 두 길 가운데 뭘 선택할래? 이렇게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거거든요.
네.
근데 사실 잠언은 그 한 문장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다른 성경, 그러니까 뭐 구약의 스토리라든지 신약의 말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신약은 그보다 조금 더 풀었어요. 그래서 뭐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 비유를 설명하면서도 두 길 가운데 어떤 걸 선택할래 이렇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근데 구약에서는 조금 더 이야기를 풀어가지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 롯은 이렇게 선택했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선택했고, 그러니까 어떤 스토리를 길게 보여주면서 그 삶에서 지혜로운 게 뭐냐를 깨닫도록 하는 게 이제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지혜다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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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목이 그런데 지혜자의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
네, 그거 이제 보니까 4절에 그런 표현이 나오네요. 온순한 혀는 하고 그 다음에 패역한 혀는 하면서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다.
네. 음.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말이죠.
네. 음.
근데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랬는데 마음을 상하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기쁘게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고 행복한 마음으로 몰입해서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열매가 결국 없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온순한 혀와 패역한 혀, 또 1절에서 유순한 대답, 과격한 말, 뭐 이런 표현들, 또 지혜 있는 자의 혀, 미련한 자의 입, 뭐 이런 표현들을 이제 하면서 우리 어떻게 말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지혜를 여기서 배울 수 있도록 해주고 있죠.
음. 네. 음. 근데 잠언 전체적인 말씀을 보면 말과 관련된 말씀이 참 많고요.
그렇죠.
그만큼 말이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또 알려주기 위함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혀, 말과 관련한 이 말씀 가운데 미련함을 같이 이렇게 <laughs> 예, 말씀을 하셔서 이 말씀을 또 묵상을 하는 가운데 아, 미련한 자, 말 실수가 많지 않나 이렇게 또 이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 야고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한 묶음이죠. <laughs> 예.
맞아요. 그 야고보서에서도 혀를 잘 다스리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래서 혀는 배의 키와 같다 하면서 그 작은 키, 그 손으로 움직일 만한 그 키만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배가 바른 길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좌초될 수도 있고 이렇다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면서 역시 이제 잠언과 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네. 음. 네. 음. 네.
근데 이 성경을 우리가 그래서 매일매일 좀 가까이 하면서 읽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어.
이 성경은 사실 이 성경이, 이 잠언이 지금 이제 솔로몬의 잠언인데 솔로몬이 인생을 살면서 정리를 해놓은 거잖아요.
네.
자기 삶의 유수한 역사를 돌아보면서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네.
이런 인간도 있고 저런 인간도 있고 이러면서 쭉 정리를 한 그 내용은 대가를 지불하고 나온 교훈이라는 거죠.
음. 아, 네.
네, 큰 역사의 대가를 지불하고 나온 교훈이기 때문에 성경을 매일매일 읽을 필요가 있어요.
음. 네. 음. 아, 네.
또 우리 선조들의 좋은 글들, 좋은 책도 참 많잖아요.
네.
그런 책들을 읽고 또 성경 이야기를 읽고 또 부모님들이 믿음으로 살려고 끊임없이 몸부림쳤던 그런 부모님들의 삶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잘 들을 필요가 있고 그걸 들을 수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아, 네. 그러니까 들을 귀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네, 네,
<laughs> 근데 그 말씀 맞는 것 같아요.
네.
대가를 지불하고 나온 교훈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그 삶을 통해서 경험에서 우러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경험이 이러이러한데 너희는 이 경험을 반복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저희가 받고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사실 잠언을 지혜서라고 <laughs> 말하지만 지혜롭게 사는 방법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삶 속에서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될 것을 구분해서 알려주시는 말씀이어서 사실 더욱더 이게 이 말씀이 매일매일 교훈처럼 다가오는 말씀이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혀에 대해서 말씀을 하지만 목사님과 앞서도 나눴어요. 쭉 미련함에 대한 말씀도 들어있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또 그 속에서 어떤 것들을 지켜야 되느냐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데, 예.
네. 여기서 이제 두 가지만 한 번 더 살펴보면 사실 같은 이야기인데 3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신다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11절에도 가서 보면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잘못을 해도 즉각적으로 뭔가 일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네.
잘해도 뭐 잘한 것에 대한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안 보고 계시는 것 같지만 사실 성경은 계속 얘기하는 게 하나님이 다 감찰하고 계신다.
네. 네.
다 보고 있다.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두 길이 있는데 뭘 선택할래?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고 하는 그런 의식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삶이 다를 수밖에 없죠. 근데 무슨 하나님이 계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나와보라 그래. 어? 내 주먹이 최고야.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어떤 게 지혜로운 길인지 모르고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결국 패망의 길을 간다고 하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큰 대가 지불한 이 교훈들이 계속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네. <laughs> 네.
이제 이런 지혜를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좀 배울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큰 틀에서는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거기에 대한 말씀이지만 목사님 3절과 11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아무도 없는 곳, 그곳에 나 혼자 있다 할지라도 나 혼자가 아니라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늘 인지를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죄 짓게 되는 상황에서 <laughs> 아, 하나님 보고 계신다.
음, 그렇죠.
이런 생각하면 살짝 주춤하게 될 텐데 그런 인지조차 없다면 정말 하나님과 나는 동떨어져서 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요.
음, 네. 음, 네, 네.
예, 오늘 저희가 잠언 15장 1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나눴고 오늘부터 잠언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게 될 텐데요. 어떤 말씀이 또 계속해서 주어질지 그 교훈으로 다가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목사님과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나눌까요?
네.
네, 지금까지 한낮의 큐티 동서대학교 교목 최민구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